안녕하십니까, J카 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9년 6월 제네시스 G80 4륜 프레스티지 최고 등급 9만 킬로 운행한 1인 신조 100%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카 시세 보시겠습니다. 9만 킬로, 7만 킬로, 6만 킬로 운행한 차량 보통 3300에서 많게는 3600, 3700, 5만 킬로 3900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청색이 되어 있는 차량도 3899만원, 3900 가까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7만 킬로 형성되는 7만 킬로가 3500 얼마, 3500만원 정도, 9만 킬로가 은색이 3370, 한 3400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외관 영상 보시겠습니다. 광택 작업 완료 후 까만색 차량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품이 있습니다. 앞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어서 스마트 센스 기능이 있습니다. 앞 타이어 상태 보시겠습니다. 앞 타이어 상태 아직 많이 양호합니다. 뒷타이어 역시 상태 괜찮습니다. 손톱 절반 이상 들어가고 있고요. 275에 35, 19인치 트렁크 역시 파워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실내 공간도 널찍하게 크고 괜찮습니다. 밑에 들면 배터리는 오른쪽 구석에 있고요. 실내 뒷좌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19년식이라 아직 3년밖에 지나지 않아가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좌석에서 작동할 수 있는 열선, 커튼 기능도 있고요. 뒷좌석에서 뒷커튼도 자동으로 작동이 가능하고요. 열선 뒤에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기능도 있고요. 양쪽으로 수동 커튼도 되어 있습니다.
I can't do nothing with you. I can't do nothing with you.
앞 시트 상태도 보시겠습니다. 역시 상태 깨끗합니다. 해지거나 낡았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조수석에서 있는 전동 시트 작동할 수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power window, 메모리 시트, 자세 1, 2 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우측방 경보기, 커튼 기능도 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 기능입니다. 핸들 왼쪽 블루투스 기능, 오른쪽 차선 이탈 방지 smart cruise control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I can't do nothing with you.
91,000km 운행하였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되어 있어 가지고 분할도 되고요. 주차하시기 편하게 합니다. 아날로그 시계, USB 핸드폰 충전 기능 되어 있고요. Parking, 핸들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이 있고요. Around view 기능, 하이패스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HUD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G80 4륜 프레스티지 2019년 6월 차량 가격 3,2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엔카 시세보다 많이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J카 중고차였습니다.